안녕하세요. 노래하는 김민서 다육입니다. 지금 여러분 보이시나요? 열두 시 삼 분에 어, 십오 점, 십오 점 일. 그러니까 제가 조금 전에 아침에 늦잠을 자가지고요. 아홉 시쯤에 어, 이 하우스 보온 덮개만, 보온 덮개만 덮이고 일중 바깥에 비닐 하우스는 그냥 놔두고 방금 이제 올라오니까 어, 또 이렇게 내려갔네요. 십오 점 일에서 어, 방금 올라오니까는 십칠 도더라고요. 십칠 도. 십칠 도인데 이제, 어, 따뜻하길래 저쪽 바깥쪽 비닐하우스까지 걷었고요. 저쪽 편에 문 입구에 비닐도 제가 통풍시키기 위해서 걷었습니다. 그리고 이쪽 앞쪽에도 이렇게 비닐을 이렇게 맞바람으로 통풍되라고 걷었고요. 이쪽에는 보온 덮개 비닐 하나도 안 걷었습니다. 왜냐하면 저쪽에는 음, 햇빛도 저쪽으로는 지금 들어오지 않고, 왜냐면은 저쪽까지 열어서 맞바람에는 조금 추울 것 같아서 그래서 했더니 지금 온도가 지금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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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네요. 예, 십칠 도에서 십칠 도에서 십사 점 칠로 해서 지금 십삼 점 칠로 또 내려갔습니다. 바깥에서 지금 이렇게 보는 이렇게 햇볕, 그냥 이런 햇볕에는 지금, 어, 온도가 지금 좀 영하거든요. 지금 바깥은 영한데도 뭐 요런 햇볕에는 하우스에 뭐 바깥에서 이렇게 볼 때 요 정도 햇볕에서는 뭐, 뭐 문을 이렇게 하우스를 열어놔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그냥 제 마음대로 그냥 열어놨습니다. 제 마음대로. 예, 열어놓고, 어, 그리고 어젯밤에는 뭐 잠 거의 뭐 열두 시 넘게까지 잠을 못 잤습니다. 머리가 나빠가지고 이 방법을 빨리 터득하지 못해가지고 그랬더니 나중에 늦게 사돼 가지고 이제 그 방법을 터득해서 그렇게 하다 보니 열두 시 넘게까지 잠을 못 잤습니다. 뭐 완전히 뭐 일기예보에 뭐, 뭐 올해 들어 뭐, 뭐, 한, 뭐 엄청 강, 강추위라고 이렇게 일기예보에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너무 겁을 먹어 가지고요. 겁을 먹어 가지고 뭐 하여튼 뭐, 뭐 무릎 덮개란 덮개는 다 덮고 뭐 하여튼 혼자서 뭐 얘들 하우스 안에 들어와 가지고 그냥 이렇게 바라만 보면서 계속 온도계만 한 시간을 바라보면서 온도계만 바라보면서 계속 얘들한테 그냥 뭐 날씨가 추워서 아이들이 언다 해도 제가 이 자리에 같이 있는다고 해서 얼 아이들이 안 오는 거는 아니지만 어쩐지 눈으로 보고 있으면은 그래도 조금 아이들이 조금, 어, 안심하고 좀 덜을까 싶어서 계속 계속 그냥 바라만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깥에서 이렇게 저희 옥상 바깥에서 어, 하우스 안을 이렇게 바라보는 영상이었고요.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모둠이들 잘 크고 있죠? 요렇게, 요렇게 찍으니까 정말 밝게 잘 나오는 것 같으네요. 우리 모둠이들 지금 방울 복랑이는 요렇게 지금 새 순을 지금 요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자구가, 새 자구가. 근데 요거는 다져질 대로 다져진 애 아이, 요거는 제가 어, 경산에 선생님께 선물로 받은 거잖아요. 그때는 경산에서 가져올 때는 요 물도 들지 않았어요. 완전히 그냥 요렇게 새파란 그런 입장이었는데 지금은 끝으로 물이 이렇게 빨갛게 들고, 요 아이는 저희 집에 있던 아이 막 다져질 대로 다 다져서 가지고 얘는 지금 아직 지금 뭐, 뭐, 색 입장은, 아, 여기, 저기에 한 개, 요, 여기 한 개 나오네요, 여기. 별로 그렇게 입장이 뭐 나올 기미가 없습니다. 아유, 우리 실큐 한번 보세요, 실큐. 이렇게 물이 지금 파랗게. 너는 왜 쓰러져 있니? 누가 이렇게 했니? 레인보우 선셋, 레인보우 선셋 이 두짜리, 이 두짜리. 그리고 마슨, 마슨입니다. 영, 늘 이렇게, 어, 네이버로 검색했을 때 마슨만 보다가 제가 뭐 눈이 띄길래 바로 사서 이 모둠으로, 아유, 이, 어, 연봉이 지금 전에 한번, 어, 이렇게 살짝 냉해 입었던 아이들 옆에 냉해 입었던 이 입장들 지금 뭐 완전히 하엽이 되려고요. 아우, 그 옆에 집시 좀 흥얼흥얼한데, 흥얼흥얼한데, 어, 제가 아직은 지금 물을 안 주려고요. 물을 안 주려고. 여기 오팔리나, 여기도 오팔리나 있는 거는 막 죄다 막, 어, 어, 블루 엘프, 여기도 블루 엘프, 로즈킨, 뭐 있는 거란 죄다 막 다 여기다 합식이 다 꽂았습니다. <coughs> 이거 아이는 비치 후리대, 여기도 비치 후리대. 요 아이는 이름을 모르겠어요. 여기 안에 요 아이 이름을 모르겠어요. 마커스, 마커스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잎전 뭐 죄다 있는 아이들은 뭐 다 뭐 합식에 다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저께 음 저기 이게 이불 보이시죠? 무릎 담요. 이 아이를 거의 한, 한 이십 장 정도? 한 이십 장은 넘겠네. 한 이십, 스물다섯 장 정도 덮었고요. 어제 왜 제가 머리가 안 돌아갔느냐면 요, 요 선이 일 층에서 공업용으로 어, 올라온 선이거든요. 그래서 이 선에서 꽂았는데 여기, 여기는 지금 여러분 이렇게 타버렸잖아요. 이렇게 탔는데 여기는 꽂으니까 안 되고 이게 옆에 옆에 이렇게 꽂으니까 되던데, 이게 어, 강으로 이거를 하루 돌렸잖아요. 강으로 돌렸는데 그때 차단기가 내려갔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때 어, 색깔이 다르죠. 지금 색깔이 그때는 약간의 붉은색이었는데 지금 은색깔로 바뀌었죠. 제가 사장님이 빌려달라고 가져가 너무 오래 있을 수가 없었어. 제가 또 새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 아이를. 그래 어제 왔어요. 그러니까 강으로 해서 했더니 그때 제가 여기 딱 하우스 안에 들어오니까 영하, 영하 사 도였잖아요. 근데 안 얼은 이유가 차단기가 제가 올라오기 바로 직전에 차단기가 내려갔어요. 그리고 그때는 해가 뜨고 있었고 이래서 얼지 않았는데, 만약에 그게 어, 새벽 세 시, 네 시쯤에 그게 차단기가 내려갔으면 얘들이 꽝꽝 다 얼었죠. 그래서 이게 음, 좀 이렇게 전기를 많이 먹는 그런 아이가 돼서 여기에서 어, 강으로 틀어놨더니 차단기가 내려갔는데, 차단기를 이제 밑에 그 이제 요거 요 선만 꼽는 그 그거 뭐죠? 그거 뭐야? 음, 그 뭐지? 그게 그게 차단기 내려가는 차단기 있잖아요. 그걸 요거 선만 이제 따서 어, 별도로 달았어요. 달아서 이제는 지금은 어, 강으로 틀어도 되는데 지금도 마음이 놓이지 않아 가지고 어머 이거를 갖다가 같이 털면 되는 걸. 근데 여기다가 또 어, 같이 꽂으면은 더 차단기가 내려갈까 봐. 이거는 요 콘센트는 저희 집 콘센트거든요. 저희 집에서 나온 콘센트. 그러니까는 추울 때만 요거 하고 저거 하고 요거랑 같이 켜면은 되는 걸 제가 바보였어요. 그래가 이게 이걸 킬라 하면은 저 이 저게 차단기 내려가는 저 선에 두 개 다 꽂아야 되는가. 그, 그것만 생각하고 세상에 추울 때만 뭐 얘가 뭐 가정용이라도 전기를 먹으면 얼마나 먹겠어요, 그죠? 여기 꽂아서 두 개 돌리면 되는 걸 큰 머리가 안 돌아가 가지고 어제는 오늘 아침에 영하 구 도라고 하길래 이걸 또 강으로 돌리려고 하니 너무 또 차단기 내려갈까 봐 겁이 나고, 두 개 돌리려니 두 개 꽂으면 차단기 더 내려갈 것 같고, 그래서 머리를 쓴 게 어 우리 집에 콘센트 저기다 꽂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콘센트가 지금 별도로 따로 돼 있잖아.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쓰지를 못했답니다. 그래서 어제 밤늦게 여기에서 그냥 멍청이 여기서 이렇게 서 있었는 거예요. 서 있으면서 그냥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나 이러다가 끝에 그렇게 머리를 쓰고 이렇게 어, 어떤 분의 또, 어, 약간의 그 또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아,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고는 마음 편히 내려가서 잤답니다. 마음 편히 두 개 털고요. 하나는 저희 집 콘센트에 꽂고 하나는 일 층 콘센트에 꽂고. 그래서 마음 편히 자고 올라왔더니 뭐 굉장히 아이들 포근하게 있더라고요. 너무너무 아우, 저, 어, 햇빛을 이렇게 그늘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찍으니까 너무 투명한 색깔로 이쁘네요. 끝내줍니다. 끝내줘요. 너무 예쁩니다. 여기 수연이하고 라울. 어, 진짜 예쁩니다. 그래서 오늘, 어, 어젯밤에 정말 그런, 그런, 어, 열두 시 넘게 동안 잠 못 자고 한 그런 에피소드가 또 있답니다. 그래서 정말, 에, 하나하나 이렇게 아이들 케어하면서 하나하나 우리 고수님들께 배워가면서 이렇게 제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내년에 이제 이 겨울이 한 번 더 다가온다면 제가 이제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구 점 오로 내려갔네요. 시간은 열두 시 십사 분이고요. 구 점 육으로 또 조금씩 조금씩 이제 햇빛이 강해지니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도, 어, 정말 이 저, 어, 뭐 담요란, 무릎 담요란 담요는 다 동원해서 또 이렇게 아이들 어젯밤은 잘 이렇게 보존을 했는데 오늘가, 오늘 밤이 또 고비입니다. 영하 십사 도예요. 영하 십사 도. 그래서 오늘 밤이 그래서 이제 또 단도리를 이제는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콘센트 저기에 꽂아서 난로를 저렇게 두 개, 두 개 틀면은 되니까 여러분들도, 어, 어떻게 하면은 지혜롭게 아이들 다 잘 이렇게 추위를 넘길 수 있을란지, 어, 곰곰이 생각을, 어, 한번 해보셔요. 저는 머리가 나빠서 생각을 한참 했답니다. 그래서 요 방울복란에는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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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렇게 자자 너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어, 아무튼 오늘하고 내일이, 오늘 내일 새벽 모레까지가 고비니까 여러분들 어, 아이들 절대 냉해 입지 않도록 단돌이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맞점 하시고요. 저는 또 내일 영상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커피 요렇게 한 잔 타서 올라왔답니다. 여러분들도 차, 점심 식사 하시고요. 만나는 차 한 잔들 하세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